오늘도 야담만개를 찾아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부탁드려요. 그럼 재미난 야담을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조선시대 어느 마을에 높은 벼슬을 지낸 고대감이 살았습니다. 고대감은 벼슬자리에 있을 때는 근면성실했지요. 헌데 관직을 떠나고 나니 모든 것이 심심하고 허무하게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거기다 부인과의 잠자리도 영 시원찮다 보니 도무지 사는 즐거움이 없었답니다.
사는 재미가 아무것도 없구나. 명색이 이조판서까지 지낸 내가 이렇게 허무하게 살다 가야 한단 말인가.
벼슬살이를 하며 큰 재물을 모은 고대감은 고래등 같은 기와집과 너른 전답이 전부 무료하기만 하였지요. 그렇게 심심함을 견디다 못한 고판서는 하루는 동네에서 유명한 기생집을 찾았답니다.
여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여기 최고의 기생인 추월이가 있다고 해서 왔다. 추월이와 달을 보고 싶으니 어서 데려오도록 하라.
부르기가 무섭게 추월이가 나타났습니다. 고대감은 눈이 번쩍 뜨이는 것 같았답니다. 모습을 드러낸 추월이는 그야말로 천하절색이었답니다.
대감, 절 찾으셨습니까요?
아니, 네가 날 어찌 아느냐?
이조판서를 지낸 대감을 제가 어찌 모르겠습니까? 대감이 와주셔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이렇게 와주신 걸 영광으로 알고 모시겠습니다.
하하하, 그렇구나. 내가 그리도 좋으냐?
물론이다마다요. 이렇게 오늘 밤 판서 대감을 모시는 것이 꿈만 같습니다.
하하하, 나를 그리 알아주니 기분이 너무나 좋구나.
고대감은 사근사근 아양을 떠는 추월이가 너무도 좋아졌지요. 그래서 두둑한 돈주머니를 툭 하고 던졌답니다.
백냥이다. 오늘은 밤새도록 놀아보자꾸나. 자, 어디 있는 대로 모두 내오거라.
아니, 이런 거금을? 역시 배포가 사내다우십니다. 자, 어서 안으로 드시지요.
그리하여 고대감은 천하절색인 추월이와 밤이 새도록 놀아제꼈답니다. 술이 거나하게 오르자 고대감은 추월이를 눕히고 단숨에 올라탔지요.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아래에 낙지라도 들어있는지 그야말로 꽉꽉 쥐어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고대감은 그 짜릿함에 정신이 나갈 것 같았지요. 움직임은 또 얼마나 부드러운지요. 추월이가 말타기를 달릴 때마다 고대감은 온몸이 정신이 아득해졌지요. 둘의 속궁합이 얼마나 좋은지 그날 밤 고대감은 황홀경을 맛보았답니다.
추월아, 내가 조정에서 이조판서까지 해봤건만 정말 인생을 헛산 것 같구나. 세상에 이런 기쁨이 있는지 내 오늘 처음 알았구나.
대감의 칭찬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제 너랑 떨어져서는 한시도 살 수 없을 것 같으니 이를 어쩌면 좋으냐?
고민할 것이 있겠습니까요? 이렇게 절 자주 보러 오시면 되지요.
아니다. 네가 나 말고 다른 사내와 희덕거리는 꼴을 도저히 못 볼 것 같다. 그러니 기생집에서 나와 이제부터 날 모시도록 하여라.
대감을 모시라니 그게 무슨 말씀인가요? 여기는 제가 마음대로 나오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랍니다.
어허, 내가 널 데리고 가겠다는데 누가 막겠느냐? 정 걱정이 된다면 널 첩으로 드릴 것이다.
정말이십니까? 정말 저를 첩으로 삼아주시렵니까?
어허, 남아 이런 중천금이라. 대장부가 한다면 하는 것이다.
고대감은 꽉꽉 쥐어짜주는 추월이를 다시는 포기할 수 없었지요. 안 그래도 요새 사는 재미가 없어 답답했는데 그 답답함을 추월이가 풀어줄 것만 같았으니까요. 해서 추월이는 하루아침에 고대감댁 첩실이 되었답니다. 추월이를 첩실로 맞이한 고대감은 하루가 멀다 하고 추월이를 방으로 들였답니다. 그리고는 함께 달과 별을 보며 짜릿한 밤을 보내곤 하였지요. 드디어 사는 맛이 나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그런 고대감을 지켜보며 속을 끓이는 사람도 있었답니다. 그건 바로 하루아침에 독수공방하는 신세가 된 안방마님이었지요. 젊은 기생을 첩이랍시고 들여서는 밤마다 쿵떡쿵떡 떡방아를 찧어대니 이 어찌 망측하지 않겠습니까? 그야말로 양반의 채통을 찾아볼 수 없는 추태가 아닐 수 없었지요. 어디 그뿐입니까? 추월이 그 여우 같은 계집은 고대감의 총애만 믿고 어찌나 아나무인인지 안방마님의 자존심을 와락 구겨놓았지요. 끓어오르는 분을 참지 못한 마님은 그만 잘 마시지도 못하는 술을 마시게 되었지요. 서방이라고 하나 있는 것이 밤만 되면 첩실에게 가버리니 이 어찌 마시지 않고 배기겠습니까? 해서 마님은 추월이의 방에서 들리는 끈적한 신음소리에 분노하며 연거푸 술잔을 기울였답니다. 하루는 마님이 그날도 들려오는 추잡한 소리에 화를 내며 진탕술을 들이키고 있을 때였습니다. 추월이의 방에서는 물고 빨고 비비고 차마 다 들어줄 수 없는 소리가 들렸지요.
밤이면 밤마다 내 신세가 이게 도대체 뭔지. 어휴, 청상과부 신세가 따로 없구나.
외로운 마님은 술친구 노릇이라도 시킬 겸 머슴 두호를 불렀답니다.
부르셨습니까요, 마님?
그래, 자 어서 앉거라. 오늘도 술이 땡기니 네가 내 상대를 좀 해줘야겠다.
헤헤헤, 여부가 있겠습니까요? 제가 얼마든지 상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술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두호는 좋아라 달려들었지요. 그렇게 마님과 머슴은 부어라 마셔라 진탕 마셨답니다. 알딸딸하게 취기가 오른 마님은 측간에 가려다 그만 휘청하고 말았지요. 그러자 두호가 날쌔게 마님을 부축해 주었답니다. 마님은 그제야 두호를 아래 위로 훑어보았지요.
두호야, 네 팔뚝이 정령 강철 같구나. 이 얼마나 사내다운 팔이로고.
팔뿐이겠습니까? 제 몸도 단단하지요.
얼근하게 취한 두호는 옷자락을 탁 풀고 탄탄한 복근을 보여주었지요. 마님은 돌처럼 단단한 두호를 보며 꿀꺽 침을 삼켰답니다.
이것이 진짜 사내의 근육이로구나. 참으로 듬직하기도 하지.
감사합니다, 마님. 시킬 일이 있으면 언제든 분부만 내리십시오.
참으로 고맙구나. 내가 네 덕에 사는 것 같다.
황송합니다요, 마님.
홧김에 술을 잔뜩 마신 마님은 두호의 근육을 보자 이성이 탁 끊어지고 말았지요. 손을 뻗어 두호의 아래를 꽉 움켜쥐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깜짝 놀란 두호는 기겁을 했지요.
아니, 마님. 갑자기 그러시면 제가 너무 놀랍니다요. 왜 이러십니까?
가만히 있어 보거라. 그나저나 네 것이 왜 시무룩한 게냐.
마님 손에 든 두호의 물건은 시무룩하니 힘이 하나도 없어 보였지요.
아니, 글쎄 지금 너무 놀라서 그렇지요. 마님 모습이 평소와는 달리 너무 무섭고 사나워서 제가 기를 못 펴겠습니다요.
그래, 알겠다. 그럴만하지. 누가 날 보고 기를 펴겠느냐. 미안했다. 가보거라.
마님의 크게 실망한 모습에 두호는 깜짝 놀랐지요. 언제나 당당하고 아름답던 마님이 이리도 풀이 죽었으니 어찌 놀라지 않았을까요? 두호의 마음속에서 마님의 모습은 항상 자신감 있고 우아한 분이었으니까요. 해서 두호는 마님이 무척 걱정이 되었답니다.
허이구, 이상도 하다. 마님이 어찌 저리 약해지셨지? 가만히 있어보자. 내가 이럴 게 아니라 항상 마님을 지켜드려야겠다.
그 뒤로 두호는 항상 마님의 곁을 맴돌며 혹시라도 마님이 실수하지는 않는지 지켜보았답니다. 한편 마님은 요새 밤마다 술을 퍼마시고는 술주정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넋두리나 좀 읊던 마님은 요새는 아예 지나가던 계집종의 따귀를 때리거나 머슴들에게 발길질을 하는 등 행동이 거칠어지고 있었지요. 한 번은 마님이 고대감과 추월이가 있는 방까지 쳐들어갔지 뭡니까. 그리고는 떡방아 사이로 기어들어가서 생난리를 피워댔지요. 마님의 난리에 기함한 고대감은 아예 새로 집을 하나 사들여서는 추월이와 함께 살림을 차려나가고 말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마님은 술이 떡이 되어 계집종들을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보다 못한 두호가 또 나서서 마님의 손을 붙잡았지요.
아이고 마님, 오늘도 술을 너무 많이 드신 것 같습니다요. 그만 잠자리에 드시지요.
이거 놓아라. 내 팔자가 이리도 드세니 술이라도 마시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구나. 너도 그만 나보다 젊고 예쁜 여인네를 찾아가도록 하거라.
아니, 마님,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요? 저는 우리 마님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요.
정말이냐? 정말 그렇게 생각하느냐?
네, 그렇고 말고요. 마님은 저 달님처럼 아름답습니다요.
두호의 말에도 마님은 진정할 줄을 몰랐습니다.
거짓말 하지 말거라. 그렇다면 어찌하여 날 보면서도 네 것이 시무룩한 게냐?
천부당 만부당합니다요. 자, 보십시오.
그러더니 두호가 갑자기 아래를 홀랑 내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두호의 것은 아주 웅장하고 단단하게 서 있는 것이었지요. 마님은 두호의 단단함에 입만 떡 벌렸답니다.
마님이 보고 싶은 것을 보셨으니 이제 어떻습니까요? 이래도 제 마음을 믿지 못하시겠습니까?
하지만 마님은 이미 두호의 말이 귓가에 웽웽댈 뿐 제대로 들리지 않았답니다. 술이 알딸딸했던 마님은 두호의 것을 보고는 온몸이 달아올라 견딜 수가 없었지요. 그리하여 두 손을 뻗어서 두호를 사랑스럽게 어루만지고 말았답니다. 마님이 사근사근해지자 두호는 오히려 더 용감해졌습니다. 단숨에 마님을 눕힌 두호는 거칠고 단단하게 마님의 외로움을 달래주었답니다. 마님은 두호와 가까워진 후 불만이 눈 녹듯 사그러들었지요. 그 이후로 마님은 매일같이 두호를 불러서는 온몸을 불사르도록 위로를 받았습니다. 두호도 평소 좋아하던 마님이 기운을 차리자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그래서 더욱 더 힘을 쓰며 마님을 달래드렸지요. 덕분에 마님은 점점 더 표정도 좋아지고 하인들을 괴롭히는 일도 없어졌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두호가 평소처럼 열심히 마님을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마님은 집안이 떠나갈 듯 몸을 흔들며 즐거움을 누렸지요. 정말이지 그 단단한 것에 마님은 홀릴 지경이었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도통 집에 들리지 않던 고대감이 갑자기 들이닥친 것이었죠. 바깥에서 이리 오너라 하는 소리가 들리자 마님도 두호도 말 그대로 딱 얼어붙고 말았지요. 둘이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어느새 안방 바깥에서 고대감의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두호는 옷도 다 못 챙겨 입고 후다닥 병풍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순간 고대감이 문을 드르륵 열었지요.
아니, 대감. 어쩐 일로 안방에 다 오셨어요?
어쩐 일은 어쩐 일이겠소. 요새 내가 부인한테 너무 소홀히 대한 것 같아 이렇게 위로하러 왔다오.
흥, 젊은 첩이랑 노시느라 제 생각이 들긴 하셨습니까?
어허, 내 미안해서 이렇게 오지 않았소. 부인도 그만 화 푸시오.
그러더니 오래간만에 부부의 정을 나누자며 휙휙 벗어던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님은 기겁했지만 일단 찔리는 것이 있으니 잠자코 있었지요. 그렇게 고대감은 병풍 뒤에 두호가 있는 것도 모르고 마님과 일을 치렀답니다. 신나게 회포를 푼 고대감은 또 추월이를 보러 돌아가 버렸지요. 그제야 마님과 두호는 길게 한숨을 내쉬었답니다.
두호야. 대감이 가셨으니 이제 나와도 된다.
나와도 됩니까? 대감님께서 정말 가셨습니까?
그렇다마다. 너도 이제 나와서 옷매무새를 가다듬도록 하거라.
아이고, 10년 감수했습니다요.
그렇게 두호가 병풍 뒤로 나오려는데 갑자기 또 드르륵 하고 문이 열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간 줄 알았던 고대감이 다시 들어온 것이지요. 머슴과 마님은 또다시 놀라 자빠졌답니다.
부인, 내가 깜박 잊고 고쟁이를 두고 갔소. 이젠 고쟁이를 좀 가져가야겠소이다.
칠칠치 못하게 뭘 그런 걸 흘리십니까? 어서 가져가시지요.
화들짝 놀란 마님이 얼른 두호를 숨겼습니다. 다행히 대감은 두호를 보지 못했지요. 그런데 두리번 두리번 바닥을 뒤지던 고대감이 갑자기 고개를 갸우뚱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호, 근데 좀 뭐가 이상하구려.
네, 또 무엇이 이상하십니까?
아까 내가 고쟁이를 떨어뜨렸는데 이건 내 고쟁이가 아닌데. 이건 아주 시큼한 게 딱 머슴놈들이 쓸 물건인 것 같소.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급하게 입던 두호가 그만 고대감이 떨어뜨린 고쟁이를 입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바닥에 두호의 고쟁이가 고스란히 떨어져 있던 것이지요.
이게 무슨 조화인지 모르겠군. 혹시 부인, 이 방에 나 말고 누가 다녀갔소?
마님은 사색이 되었지요. 이러다간 꼼짝없이 병풍 뒤에 두호가 들킬 것만 같았으니까요. 해서 마님은 잽싸게 머리를 굴렸습니다.
다녀가긴 누가 다녀가요? 그건 제가 걸레로 쓰려고 가져다 둔 물건인데 왜 걸치려고 하십니까?
잉, 아무리 봐도 이건 고쟁이인데.
고쟁이라니 무슨 소리예요? 그건 계집종들한테 남는 헝겊을 좀 가져오라고 해서 갖다 둔 걸레입니다. 종들이 제대로 빨아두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려. 난 또 뭐라고? 하마터면 걸레를 고쟁이 대신 입고 갈 뻔했네 그려.
그러길래 조심하시지요, 대감.
허헛, 그나저나 내 고쟁이가 도대체 어딜 갔나?
추월이한테 흘리고 온 거 아닙니까? 거참 주책 맞게 옷가지를 흘리면서 어딜 그렇게 다니십니까?
고대감은 마님의 타박에 어깨를 으쓱하면서 돌아갔지요. 이번에야말로 완전히 고대감이 가버린 것을 확인한 마님은 크게 한숨을 내쉬었답니다. 마님은 병풍을 두들기며 두호를 불러내었지요.
갔다. 이번에야말로 정말로 갔으니 나오거라.
아이고, 마님 다리가 후들거려서 도저히 못 나오겠습니다요. 그냥 저 이 병풍 뒤에서 먹고 자고 하면 안 되겠습니까요?
뭣이 어째? 이게 다 네가 고쟁이를 잘못 입어서 난 사단이란 말이다.
두호가 앓는 소리를 내자 화가 난 마님은 두호의 고쟁이를 확 잡아당겼습니다. 갑자기 아래가 당겨지자 그것이 끊어질 듯 아파온 두호는 꽥 비명을 질렀지요. 그리고는 마님에게 질질 끌려 나왔답니다.
아이고, 이거 마님 때문에 제 아래가 불이 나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두호는 마님 방에서 쫓겨났답니다. 하지만 그 뒤로도 마님은 외롭거나 쓸쓸할 때면 두호를 찾곤 했지요. 두호도 마님이 부르면 좋아라 달려와서 고쟁이 속에 그것으로 마님을 위로하곤 했답니다. 하지만 둘은 예전보다 훨씬 조심하면서 혹시라도 고대감의 화를 부르지 않도록 노력했답니다. 한편 고대감도 집을 지키는 마님에게 미안해하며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꼬박꼬박 마님을 찾았지요. 그렇게 마님과 고대감은 부부의 회포를 나누곤 했답니다. 추월이 덕분에 건강해진 고대감은 마님도 퍽이나 즐겁게 해줄 수 있었죠. 그리고 그럴 때면 항상 두호는 병풍 뒤에 숨어 둘을 지켜보았답니다.
혹여 들킬까 말까 조마조마한 그 재미에 푹 빠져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 기묘한 종과 주인의 관계는 오랫동안 길고 행복하게 계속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옛말에 이르길 복지심령이라 하여 행복이 오면 머리가 지혜로워진다고 하였습니다. 불행했던 마님의 삶의 행복이 찾아오니 그 지혜와 꾀가 비상해진 것이 이를 두고 하는 말인가 싶습니다. 우리도 늘 행복한 마음을 가짐과 동시에 고난을 이길 현명함을 갖추도록 해야겠습니다. 우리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후에도 재미난 이야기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른 영상도 꼭 보러 와주세요.